안녕하세요, 리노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출시를 예고한 최고의 페인팅 tool 프로크리에이트 5.0의 출시 소식과 함께 어떤 기능들이 추가되고 어떤 것들이 바뀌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프로크리에이트는 2011년 출시된 이후로 지금까지 수많은 유저들을 확보하고 다양한 업데이트 등으로 유저들과 소통하면서 명실공히 지금은 아이패드 최고의 프로그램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저도 한 2013년, 14년도부터 프로크리에이트를 이용하면서 디지털 캘리그라피 작업이나 디자인 작업들을 하면서 꾸준히 사용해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아이패드 최고의 프로그램은 프로크리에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프로크리에이트를 좋아하는 이유는 꾸준한 유저들과의 소통입니다. 프로크리에이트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꾸준히 유저들과 소통을 하고 있고, 평소에도 유저들의 피드백을 꾸준히 받으면서 다음 버전에서 새로운 업데이트들을 통해서 그 기능들을 개선을 해주고 있는데요. 큰 업데이트뿐만 아니라 유저들이 얘기한 요런 기능들 좀 생기거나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같은 작은 기능들마저도 수렴해서 업데이트에 적용을 해주는 모습은 프로그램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같습니다. 그동안 드로잉 프로그램으로서 출시된 프로크리에이트는 캘리그라피 유저들도 많이 확보를 했는데요. 캘리그라피 유저들을 위한 브러쉬 기능의 업데이트, 그리고 텍스트 기능의 추가, 그 외에 다른 업데이트를 통해서 점점 완성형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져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모습들, 유저들과의 소통, 그리고 유저들의 의견 하나하나를 허투루 듣지 않고 업데이트에 적용을 해주는 점 등이 프로크리에이트가 사랑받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업데이트를 통해서 유저들과 소통하던 프로크리에이트가 얼마 전 앞자릿수가 바뀐 새로운 5.0 버전의 출시를 예고했는데요. 업데이트가 발표되고 제가 잠깐 봤지만 정말 대단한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되었더라고요. 너무 많은 기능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쓰던 포토샵 같은 프로그램에서 있던 기능들이 점점 프로크리에이트에도 추가되는 모습을 보면서 더 이상 추가될 기능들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이번 5.0에서도 정말 이렇게 많은 기능들을 출시해줘도 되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양한 기능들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프로크리에이트 5.0의 베타 유저로서 이번에 테스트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 어떤 기능들이 추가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이런 기능들이 앞으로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작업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러 가시죠.
자, 그럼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5.0의 주요한 기능들에 대해 직접 알아보고 이 기능들이 어떤 변화들을 가져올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크리에이트 5.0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크리에이트 5.0을 실행하고 나면 이전 버전과 다른 게 없는 갤러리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물론 아직 베타 버전이라 정식 버전이 출시되고 나면 인터페이스적인 면에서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이전 버전과 같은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프로크리에이트 5.0에서 변화되고 그리고 추가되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는 엔진의 변화입니다. 프로크리에이트는 기존의 실리카 M 엔진에서 이번에 새롭게 발키리 엔진을 출시했는데요. 새로운 초고속 그래픽 엔진인 발키리 엔진은 브러쉬 시스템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킴과 동시에 기존에 우리가 쓰던 포토샵의 ABR 확장자 브러쉬를 프로크리에이트로 가져올 수 있는 등 전체적인 면에서 프로크리에이트를 더욱더 한 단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발키리 엔진을 통해서 기존에 우리가 작업할 수 없었던 그리고 볼 수 없었던 기능들이 이번에 프로크리에이트 5.0에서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CMYK 색상 프로파일의 지원입니다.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캔버스 사전 설정을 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네 가지 부분으로 캔버스를 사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캔버스의 사이즈와 DPI 등을 설정할 수 있고요. 여기서 칼라 프로파일 그리고 타임랩스 세팅까지 여기서 설정을 해 놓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캔버스의 특성도 설정을 할 수가 있네요. 자, 여기서 특이한 것은 칼라 프로파일에 들어가면 기존의 P3와 RGB로 캔버스를 생성할 수 있던 것에서 이제 CMYK가 추가되었습니다. 인쇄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CMYK 색상 프로파일은 그동안 프로크리에이트에서는 지원하지 않았었는데요. 이번 CMYK 색상 프로파일의 업데이트로 인해 디자이너들이 프로크리에이트를 더 많이 이용하리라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CMYK를 설정해서 캔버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floating 기능입니다. 그동안 색을 이용한 작업을 할 때에 매번 색상 탭을 클릭해서 색을 선택하는 것이 불편한 분들이 많이 있으셨을 텐데요. 프로크리에이트 5.0부터는 색상 탭을 오른쪽에서 드래그하여 자신이 원하는 어느 공간에나 배치하여 더 빠른 색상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색을 많이 사용하는 일러스트레이터들에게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새로운 기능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하모니라는 탭입니다. 아직 coming soon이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색상 혼합기인 것 같은데요. 우리가 실제 팔레트에서 물감을 섞어 사용하는 것처럼 두 개 혹은 그 이상의 색상을 혼합해서 새로운 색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능 같습니다. 이 부분 빨리 출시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번째는 clone 기능입니다.
프로크리에이트의 조정 탭에 보시면 clone이라는 기능이 생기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용해보니 clone 기능은 포토샵의 도장 tool과 같은 기능입니다. 도장 tool 같은 경우에는 인물의 피부를 보정하거나 사진을 보정할 때 많이 쓰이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불빛을 없애고 싶다 하실 때 clone 기능을 눌러서 이렇게 설정을 하고 이렇게 눌러주면 도장 tool처럼 활용을 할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고요. 잘 삭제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로써 프로크리에이트의 이미지 편집 기능이 더 확대되고 강력해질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애니메이션 기능의 강화입니다. 이번 프로크리에이트 5.0의 업데이트 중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 중 하나인 애니메이션 기능의 강화입니다. 올해는 Rough Animator와 같은 애니메이션 tool을 이용해서 모션 그래픽 작업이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프로크리에이트는 이 부분을 놓치지 않고 GIF 애니메이션 기능 추가 등을 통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었는데요. 프로크리에이트 5.0에서는 더욱 발전된 애니메이션 기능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자, 여기를 눌러서 설정을 들어가시면 애니메이션 어시스트 기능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어시스트 기능을 실행을 하면 이런 식으로 캔버스 하단에 다른 창이 뜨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 설정을 클릭하시면 애니메이션의 frame rate를 설정할 수 있고 무엇보다 onion skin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즉 양파 껍질이라는 이름으로 이전 layer의 불투명도를 감소시켜서 다음 프레임의 작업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서 글씨를 써볼 텐데요. 리노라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그은 다음에 여기 플러스를 눌러주게 되면 이 부분이 불투명도가 감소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노라고 글씨를 써놓은 이후에 재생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추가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 장 한 장 프레임 작업을 해야 하는 애니메이션 특성상 아주 획기적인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one shot, loop, 핑퐁이라는 이름으로 애니메이션의 재생 스타일 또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 기능의 추가로 인해서 애니메이션 작업뿐만 아니라 캘리그라피 같은 다양한 영역에서 영상 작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모션 그래픽의 제작 또한 다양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마 프로크리에이트 측에서 영상의 시대에 발맞춰서 직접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기능을 넣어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프로크리에이트 5.0의 가장 중요한 업데이트인 브러쉬 스튜디오입니다.
저는 2013년부터 프로크리에이트를 사용하면서 브러쉬 연구를 꾸준히 해오고 있으며 지금은 누구보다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는 정말 제가 그동안 가진 상상력과 한계를 뛰어넘는 업데이트 중 하나입니다. 발키리 엔진의 업데이트로 인해서 브러쉬 스튜디오는 그동안 100 정도에 머물렀다면 5.0 업데이트로 인해서 200 또는 그 이상의 가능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지금 실행해 놓은 것처럼 브러쉬 스튜디오가 따로 생겨 브러쉬에 관한 모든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각각의 설정들 또한 조금씩 이름이 바뀌었고 그 안에 기능들이 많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브러쉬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한 모양 소스 그리고 그레인 소스 또한 더욱 디테일하게 브러쉬 스튜디오 내에서 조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브러쉬를 미리 보기 할 수 있는 창도 더욱 넓어져서 브러쉬를 실험하고 테스트해 보기에 더욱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Color Dynamics라는 탭입니다. 이 탭은 애플 펜슬의 압력 또는 기울기 등을 통해 한 획 안에 다양한 색상을 담고 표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5.0을 테스트해보면서 이 기능의 매력을 느껴서 브러쉬도 많이 실험해보고 만들어보면서 글씨를 써보고 있는데요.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calligrapher들이 한 획 안에 다양한 색상을 표현할 수 있게 되면서 더욱 다양한 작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제가 지금 미리 만들어 놓은 Color Dynamics 브러쉬를 한번 보실 텐데요. 오늘 이렇게 조정을 해가지고 Color Dynamics의 설정을 좀 만져줬습니다. 그 다음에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요. 한 획 안에서 여러 가지 색상들이 표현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런 것들이 표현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채도, 밝기 등의 조정을 애플 펜슬의 압력이나 기울기 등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조정하고 색상 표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기능으로 인해서 다양한 브러쉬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아마 캘리그라피용 브러쉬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신기한 기능 중에 하나가 두 개의 브러쉬를 혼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자, 똑같은 브러쉬를 하나 복제했습니다. 자, 브러쉬를 두 개를 선택을 하게 되면 바로 위에 이런 Combine이라는 메뉴가 뜨게 되는데요. 이 Combine을 누르게 되면 밑에 쪽의 브러쉬가 위에 쪽의 브러쉬에 합쳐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브러쉬를 합침으로써 전혀 새로운 브러쉬를 쉽게 재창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완벽하게 브러쉬가 혼합되는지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이런저런 실험을 하다 보면 새로운 브러쉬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정말 이게 가능해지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했던 기능이 두 가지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포토샵 브러쉬의 사용입니다.
발키리 엔진으로 새롭게 바뀌면서 그동안 우리가 포토샵에서 사용하던 ABR 확장자를 가진 브러쉬를 프로크리에이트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무료로 올라와 있는 포토샵 브러쉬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먼저 포토샵 브러쉬 중에 하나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한 뒤에 파일에 우선 저장을 해주도록 할 텐데요. 자, 파일에 저장을 하면 브러쉬가 다운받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프로크리에이트로 뜨긴 하지만 ABR 확장자를 가진 브러쉬입니다. 자, ABR 확장자 가진 브러쉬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바로 프로크리에이트로 가져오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ABR 브러쉬를 가져올 수 있게 되면서 브러쉬 제작에 어려움을 겪거나 다양한 브러쉬를 써보고 싶었던 분들에게 한 줄기 빛이 생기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인터넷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ABR 브러쉬들을 많이 받아서 한 번씩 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브러쉬 스튜디오의 기능 중 하나인데요. 사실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프로크리에이트에 관심을 가지고 브러쉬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아, 이런 기능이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기능인 브러쉬 제작자 크레딧 기능입니다. About this brush를 누르게 되면 제가 지금 여기에 서명을 해놓고 Made by Rino라고 해놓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수많은 브러쉬를 제작하고도 판매하지 않았던 이유는 브러쉬의 원 저작자를 증명할 수 없었기 때문인데요. 무료 배포를 한 이후에 재판매하는 일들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문의가 많이 옴에도 불구하고 브러쉬를 판매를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저작자를 표시할 수 있는 기능이 생김으로써 그런 걱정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브러쉬를 제작을 한 뒤에 서명을 한 이후에는 이 브러쉬의 서명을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인 즉슨 지금 제가 제작한 리노 그라디언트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원 저작자는 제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물론 이런 설정 값들을 하나하나 다 기억해서 브러쉬를 새로 만들면 모르겠지만 이 브러쉬를 누구한테 공유를 한다 해도 브러쉬의 원 제작자는 리노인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브러쉬에도 저작권이 부여되어 더욱 많은 브러쉬 제작자들이 판매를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자, 어떤가요? 프로크리에이트 같은 경우에는 버전 업데이트를 할 때마다 굵직굵직한 업데이트 이외에 자잘자잘한 업데이트까지 같이 해주는 편인데요. 자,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5.0에 새롭게 추가되는 6가지 기능과 함께 이 기능들로 기대되는 변화들에 대해서 정리해보고 저의 의견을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정말 프로크리에이트를 꾸준히 사용해 오면서 몇 년 전부터 아, 이 기능 업데이트되면 정말 좋겠다 했던 기능들이 하나씩 추가되는 것을 보면서 대단한 프로그램이고 대단한 회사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강력하고 좋은 기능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가성비 좋은 아이패드 최고의 painting tool임을 이번 5.0 업데이트를 통해 또 한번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활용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는 프로크리에이트, 현재 올해 말 업데이트를 예정으로 여러가지 버그 수정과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프로크리에이트 5.0 역시 업데이트 되는 대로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 5.0 업데이트에 맞춰 업데이트 전 다양한 브러쉬를 제작해서 여러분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리노TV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